Arne Slot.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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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세인트 제임스 파크, 뉴캐슬 홈에서 3대3 무승부를 기록하며 연승 행진이 마감되었습니다. 전반전 빈약한 경기력을 후반전에 반등시키며 승점 3점을 가져오나 했는데 마지막 실수 한 번이 그대로 실점으로 이어지며 참 아쉽게 됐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리버풀은 리그 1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으며 뒤이어 아스날과 첼시가 9점 차에서 7점 차로 간격을 조금 좁혔습니다. 거기다가 맨시티도 8경기 무승을 끊어내며 드디어 리그에서의 승리를 챙겼습니다. 오늘은 뉴캐슬과의 경기에서 리버풀이 어떠한 부분들이 아쉬웠는지, 그리고 또 어떤 부분들은 좋은 모습을 보이며 무승부를 기록할 수 있었던 것인지 가볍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합당한 결과, 사실 3대3이라는 스코어는 양팀 모두 수비적으로 안정감을 가져가지 못한 경기라는 것을 의미하다 보니 개인적으로는 리버풀이 승점 2점을 잃었다라고 생각하기보단 승점 1점을 얻었다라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물론 이길 뻔한 경기라서 아쉬운 마음이 더 크지만 말이죠. 경기 기록을 통해 먼저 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높은 점유율과 공격 진영에서 더 많은 볼터치를 기록한 것은 맞지만 실제 공격 효율 측면에서는 뉴캐슬보다 더 낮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기대 득점으로는 1.72 대 1.44로 리버풀이 오히려 밀렸죠. 이는 분석 사이트마다 수치가 달라서 특정 사이트에서는 리버풀의 기대 득점이 훨씬 높게 집계되었으나 경기를 본 입장에서는 거의 비등비등한 수치를 보일만 했다 느꼈습니다. 기대 득점 그래프를 보더라도 딱 고든의 역전골이 들어가는 시점까지 두 팀 간의 차이가 꽤 많이 났습니다. 하지만 살라의 동점 그리고 역전골까지 이어지며 그대로 끝날 줄 알았는데 셰어의 극적인 동점골이 터지며 아쉬운 3대3 무승부로 종료된 것이죠. 하지만 기대 득점 그래프를 보시면 알 수 있다시피 리버풀도 완전한 경기력으로 승리를 자부할 수 있었던 경기는 아니었습니다. 전반전 흐름을 보면 알 수 있죠. 그럼 대체 왜 리버풀은 전반전부터 뉴캐슬에게 흐름을 내주며 시작한 것일까? 그라벤베르흐 억제. 물론 체력 안배의 이유도 있었겠지만 아르네 슬롯이 부임한 뒤 처음으로 60분대의 교체를 당했습니다. 그라벤베르 교체 이 하나가 뉴캐슬전의 경기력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경기 장면을 통해 왜 그렇게 힘들었는지 한번 보시죠. 경기 시작 1분부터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하프라인 지점에서 로버트슨이 볼을 잡고 그라벤베르에게 패스를 하기 전 그라벤베르의 시선은 자신에게 압박하러 오는 미드필더를 향했습니다. 첫 번째로 이 공간에 대한 거리감을 생각하고 볼을 받으려 한 것이죠. 로버트슨의 패스. 여기서 터치가 완전히 잘못되었다 보긴 어렵습니다. 충분한 공간을 받고 충분한 터치를 했는데도 예상보다 훨씬 빠르고 강렬하게 기마랑이스가 볼을 쳐냅니다. 역습을 당하죠. 이러한 장면은 곧바로 2분 뒤 또다시 발생합니다. 역시나 하프라인에서 고메즈가 볼을 잡고 상대는 미드블록을 쌓고 있습니다. 그라벤베르는 자신 앞에 있는 공간을 인지하고 있죠. 별다른 문제 없이 그라벤베르에게 패스. 공을 받고 반대편으로 공간을 열기 위해 잠시 등을 지는 순간 바로 토날리가 강하게 붙습니다. 이를 버텨내려 했지만 토날리가 공을 빼내며 다시 6번 위치에서부터 볼 소유권을 잃은 채 역습을 허용합니다. 평상시 이처럼 볼을 소유하는 상황에서 자주 뺏기는 타입이 아니라는 것을 감안하면 경기 초반 뉴캐슬 선수들의 신체적인 강렬함, 경합, 압박 측면에서 얼마나 그라벤베르가 고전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간단히 한 장면을 더 보시면 지금과 같이 로우 빌드업 상황에서 센터백이 볼을 소유하고 있을 때 때 그라벤베르의 마크맨을 보시죠. 조엘링턴이 아예 그림자처럼 붙어버립니다. 이처럼 에디 하우는 낮은 지점에서 볼이 시작될 때엔 그라벤베르에게 정말 강하게 붙어버리면서 6번으로 시작되는 볼줄기에 대한 방해를 1차적으로 가져갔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무리한 수준으로 압박을 붙으며 리버풀의 빌드업을 방해할 수 있었던 근본적인 이유는 우측에서 고메즈 콴사 라인업이 나오며 1차 패스에 대한 문제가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몇몇 장면을 통해 보시죠. 마찬가지로 낮은 지점에서 빌드업이 시작되는 상황입니다. 켈러가 볼을 잡고 있을 때의 포지셔닝을 보시죠. 그라벤베르는 역시나 조엘링턴이 미친듯이 그림자처럼 맨투맨을 붙어버립니다. 앤서니 고든은 지금과 같이 페널티 area에서 고메즈로부터 볼이 시작된다면 자신의 1차 마크맨인 콴사를 두고 고메즈를 향해 갑니다. 켈러는 고메즈에게 패스. 고메즈가 받는 시점에서 고든 이삭은 이미 박스 안에 진입했고 그라벤베르는 아직도 조엘링턴과 경합을 하고 있습니다. 중앙으로 주는 게 쉽진 않겠죠. 하지만 고메즈는 고든이 당겨진 공간을 활용하여 영리하게 10번 존스를 향해 볼을 빼줍니다. 이렇게 첫 번째 압박 라인을 넘어서 패스를 성공시키면 지금처럼 콴사를 프리 맨으로 활용하며 볼 전진이 가능해집니다. 존스는 쉽게 콴사에게 패스. 콴사가 볼을 잡는 시점에서 보시죠. 상대는 리버풀 미드필더 3명에게 모두 타이트한 맨투맨 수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이 이 공간에 대한 방어는 쉽지 않습니다. 토날리도 존스의 움직임에 맞춰 당겨졌기 때문에 뒷공간을 활용하기만 한다면 전방으로의 볼 전진이 쉬워지겠죠. 그라벤베르가 괜히 축구를 잘하는 게 아닙니다. 조엘링턴 뒤에서 움직이며 콴사에게 이 공간을 향해 패스를 넣어달라고 지시합니다. 볼만 받으면 곧바로 전진할 수 있겠죠. 뒤늦게 조엘링턴이 반응하며 지금 상황에서 그냥 볼을 주면 되는데 콴사가 볼을 주는 척하다가 되려 측면에 붙어있는 존스를 선택해버립니다. 그라벤베르는 굉장히 아쉬워하죠. 이러한 부분들에서 차이가 발생하는 겁니다. 상대의 압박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일부분 위험을 감수해야만 합니다. 콴사가 여기서 측면에 있는 존스에게 볼을 준다 해서 상황이 바뀌질 않습니다. 어차피 앞에 있는 공간들은 이 패스가 들어가는 타이밍에 미드필더들이 자리를 잡아버리기 때문이죠. 더불어 10번 존스가 내려와서 앞선 공간에 또 다른 미드필더가 없는데 여기서 존스를 준다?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지금처럼 존스가 뒤로 빼주며 초기 상황으로 다시 되돌아가게 됩니다. 전반전 리버풀이 힘들어했던 대표적인 장면과도 같습니다. 첫 번째로 6번 그라벤베르는 강력한 맨마킹으로 1차 패스를 받을 수 없다. 두 번째, 고메즈로 향하는 압박을 영리하게 풀더라도 콴사로부터 전진 패스가 없다. 세 번째, 초기 빌드업 상태로 다시 되돌아간다. 이처럼 리버풀은 로우 빌드업 상황에서 볼 빼내는 것조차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하프라인 지점에서는 좋았을까요? 뉴캐슬은 4-5-1 포메이션의 미드블록 구조를 활용했습니다. 에디 하우는 리버풀이 low block을 뚫어내는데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는 것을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1차적으로 센터백을 압박하는 숫자를 2명이 아닌 1명으로 배치시키고 강한 압박을 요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라벤베르와 맥알리스터를 견제하는 중앙 자원은 4명까지 늘릴 수 있죠. 한마디로 센터백으로부터 나오는 킥은 크게 견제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로버트슨, 콴사, 양풀백이 좁히는 것을 미드필더가 아닌 윙어들이 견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풀백을 따라 마크맨이 이동하더라도 여전히 뉴캐슬의 미드필더는 3대2 구도로 더 많은 숫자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리버풀은 그라벤베르를 고립시킬 수 없기 때문에 하프라인에서부터 10번 포지션에서 많은 움직임을 가져가는 맥알리스터가 반복적으로 그라벤베르 옆에서 같이 6번 역할을 수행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게 어떤 문제를 만들어낼까? 결국 10번 포지션에 있어야 하는 미드필더 한 명이 6번 자리에서 볼 배급을 하며 공격 가담할 수 있는 숫자 하나가 사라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경기 장면으로 보시죠. 반다이크는 이 상황에서 맥알리스터에게 패스를 주고 받으려 합니다. 곧바로 맥알리스터가 리턴 패스를 주며 상대 미드필더를 한 칸 앞으로 당기기 위한 동작을 합니다. 본래 10번 자리에 있어야 하는 맥알리스터가 내려오다 보니 당연히 기마랑이스, 토날리는 더욱 이 공간에 집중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우측에서 좌측으로 옮긴 존스가 현재의 공간에서 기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맥알리스터의 움직임으로 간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기마랑이스가 순간적으로 존스의 위치를 보고 우측으로 움직인 순간 반다이크가 맥알리스터에게 패스를 시도합니다. 만약 이게 통과된다면 맥알리스터가 전진하며 두 번째 압박 라인을 넘어설 수 있죠. 하지만 토날리가 완벽하게 끊어내 버립니다. 이러면 하프라인에서 곧바로 또 빠른 공격 전환으로 이어질 수 있겠죠. 이처럼 맥알리스터가 10번 위치가 아닌 6번 위치로 내려와서 볼을 받게 되었을 때엔 확실히 볼을 소유하며 좌우로 볼을 돌리며 순간적인 공간을 찾아내거나 맥알리스터, 그라벤베르의 움직임을 미끼로 활용하며 존스에게 볼을 투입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이제 반대로 리버풀이 원하는 방식의 공격 패턴을 보시죠. 로버트슨이 볼을 잡는 상황에서 상대는 역시나 4-5-1 포메이션을 유지합니다. 두 줄 수비 라인을 구축한 상태죠. 하지만 아까와 다른 부분은 리버풀의 최후방 센터백 라인이 한 칸 더 올라가며 맥알리스터가 지금과 같이 미드필더와 수비 사이 공간에 있다는 것입니다. 로버트슨, 그라벤베르, 고메즈 세 선수가 중앙을 컨트롤하고 있죠. 로버트슨은 사이를 관통시킬 공간이 없어 그라벤베르에게 우선 패스를 줍니다. 그라벤베르가 볼을 받고 리턴을 주는 과정에서 보시면 역시나 토날리와 기마랑이스가 당겨지고 있습니다. 리버풀은 이를 역이용해야죠. 로보에게 다시 리턴 패스, 그라벤베르가 바로 손짓으로 좌측 공간에 볼을 투입하라고 지시하죠. 이게 바로 압박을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로보와 그라벤베르 두 선수에게 상대 3명이 몰리게 되면서 지금 10번 위치에 있는 맥알리스터 그리고 누네스에게도 공간이 발생합니다. 로보는 압박을 받으면서 맥알리스터를 향한 이 공간을 발견하고 패스. 이렇게 맥알리스터가 6번 자리가 아닌 10번 자리에 있으면서 수비수 혹은 6번 그라벤베르로부터 볼이 나와야 게임이 편해집니다. 압박을 잘 받아준 덕에 맥알리스터가 여기서 몸을 돌릴 수 있게 되죠. 조엘링턴의 압박을 받으며 존스에게 패스. 우측에 있던 10번 존스에게까지 연결된 장면입니다. 어떻게 상대의 수비 라인을 뚫어낸 것인지 조금 이해하시겠죠? 이렇게 되면 순간적으로는 우측에서 3대2, 2대1 구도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꼭 맥알리스터가 10번 위치에 있을 이유는 없습니다. 그 공간에 배치된 또 다른 선수가 비슷한 효율을 내주면 그만이거든요. 다른 장면까지 보겠습니다. 역시나 아까와 매우 흡사합니다. 다만 로버트슨과 맥알리스터의 위치가 바뀌어져 있죠. 로버는 하프 스페이스에 배치되어 있고 맥알리스터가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포인트는 환사를 비롯해 무려 5명의 선수가 해당 공간에 위치하고 있는 것. 측면 살라까지 감안하면 6명의 선수가 배치되어 되어 있습니다. 맥알리스터는 그라벤베르와 주고받으며 아까처럼 상대 압박을 받으려 합니다. 그라벤베르는 받고 다시 리턴 패스, 토날리, 기마랑이스의 압박을 받으려 하죠. 그라벤베르의 패스가 맥알리스터에게 도달하는 순간 곧바로 원터치로 사이 공간을 뚫어내는 맥알리스터. 이게 압박과 의미 없는 순전히 선수 개인의 퀄리티입니다. 압박을 받으며 푸는 것도 좋지만 저 좁은 공간 원터치로 풀 수 있다? 그러면 그냥 하면 되겠죠. 패스 주는 순간을 보면 역시나 10번 존스에겐 마크맨이 없습니다. 로버트슨이 하프 스페이스에 진입하며 풀백을 데려가기 때문에 지금처럼 손짓으로 와이드하게 벌려서 있던 각포에게 전달할 수 있게 됩니다. 로버트슨은 풀백의 반응을 보며 안으로 침투. 이와 같이 상대의 4-5-1 수비를 뚫기 위해서는 맥알리스터의 퀄리티가 대단히 중요한 경기였다. 하지만 전반 내내 그라벤베르가 완전한 통제를 받는 동시에 상대의 강력한 경합으로 인해 지금과 같은 장면을 자주 연출하지 못했습니다. 간단히 이선에 위치한 선수들을 향해 볼 배급이 자주 이뤄지지 못했고 이선에 있는 선수들의 공격 완성도가 그리 좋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를 활용하기 위한 방법은 결국 롱볼 활용. 반복적으로 얘기하는 내용이지만 리버풀은 아직 low block 상황에서 상대를 짓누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팀은 아닙니다. 이는 레알 마드리드 맨시티전에서도 계속해서 얘기한 부분이죠. 따라서 리버풀이 득점 확률을 높이겠다? 상대가 내려앉을 수 있는 구조 자체를 만들어주면 안 된다. 동점골도 바로 이러한 방식에서 나왔습니다. 뉴캐슬의 패스가 뒤로 흐르며 맥알리스터에게 전달됩니다. 즉 트랜지션 과정에서 소유권이 넘어가며 수비 구조가 완성되지 않은 상황이죠. 맥알리스터는 곧바로 길게 살라를 향한 스루 패스를 넣습니다. 전반전 그렇게 전달되지 못했던 롱 볼이 드디어 살라에게 전달되며 풀백과 1대1 구도가 형성됩니다. 누네스는 박스 안으로 센터백을 당기고 있죠. 살라는 저돌적으로 박스로 향합니다. 이 장면 맨시티에서도 본 것 같죠? 하지만 지금의 상황에선 각포와 누네스가 far post로 향하며 마무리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다 보니 살라는 다른 선택을 합니다. 박스로 진입하는 존스를 발견한 것이죠. 이 사이로 패스. 존스가 원터치 슈팅을 통해 동점골을 기록합니다. 이 안에는 슬롯이 강조하는 미드필더의 페널티 박스 공략, 상대의 압박이 강할 때는 결코 숏패스만 고집하지 마라, 롱 볼 활용해라 두 가지 요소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또 빠르게 실점을 하고 66분 교체 카드를 꺼내게 됩니다. 아놀드, 소보슬라이, 살라. 존스를 6번으로 옮기고 소보슬라이와 아놀드를 우측에 배치시켜 본격적인 오른쪽 공략에 나서게 됩니다. 간단히 동점골부터 보시면 아놀드가 조엘링턴의 대각 패스를 차단하며 시작, 모처럼 라이트백의 오버래핑, 살라가 볼을 받으며 우측에서 볼 전진이 이뤄집니다. 살라는 소보슬라이에게 패스 주며 선택지를 넓혀주죠. 소보슬라이는 측면을 선택, 아놀드에게 향합니다. 나머지 선수들은 모두 박스로 진입할 수 있게 되죠. 아놀드의 크로스, 박스 안으로 대각선 침투를 한 살라의 동점골. 세밀하게 얘기는 못하지만 살라의 순간적인 판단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측면에서 머무르며 바깥 far post로 크로스를 올릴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또 침투하면서 왼발 마무리. 그냥 아놀드, 소보슬라이, 살라가 다 했다. 결국 역전골도 이 세 명이 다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역전 득점까지 보시죠. 존스가 볼을 잡는 상황에서 포지셔닝을 봅시다.
후반전에서부터는 트랜지션이 난무하며 단단한 수비 라인을 구축하지 못하는 뉴캐슬입니다. 지금 보시면 8명의 선수만 박스 주변에 있으면서 4-5-1 구조가 아니죠. 이러면 쉽게 좌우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존스는 로버트슨에게 패스, 풀백이 현 지점에서 받으면 당연히 상대 윙어가 당겨 나옵니다. 그러면 좌측에서는 풀백 디아스 1대1 구도가 나오죠. 로버는 디아스에게 패스, 상대와 1대1 구도에서 계속 대각선으로 밀고 들어가면 풀백 뒤로 도움 수비를 해주기 위해 로버트슨의 침투를 견제하기 위해 해당 미드필더는 박스 안으로 좁혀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과 같이 밀어넣게 되면 페널티 박스 바깥에 모든 리버풀 선수들이 위협적인 공간에 위치할 수 있습니다. 곧바로 볼을 달라고 수신호를 주죠. 로버트슨이 패스를 받고 또다시 우측으로 계속 전개됩니다. 맥알리스터를 거쳐 존스까지 오는 시점에서 보시면 소보슬라이를 향한 공간, 아놀드를 향한 공간이 모두 열려 있습니다. 이는 살라가 박스 안으로 들어가며 상대 풀백을 당겨버린 덕분이죠. 소보슬라이가 그냥 다 만들었습니다. 받는 척하며 고든의 압박을 받는 동시에 아놀드에게 흘려줍니다. 이러면 살라가 레프트백을 끌고 간 덕에 측면 공간이 비죠. 아까와 마찬가지로 크로스, 이를 한번 잡고 돌면서 왼발 마무리, 살라의 역전 득점이 터집니다. 이렇게 이겼으면 참 좋았는데 아쉽게 마지막에 켈러의 미스가 나오며 동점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결론, 워낙 득점이 많이 터져서 득점 과정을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경기 전체를 요약해보면 첫 번째, 그라벤베르로 향하는 1차 패스, 고메스 콴사의 퀄리티가 떨어졌다. 두 번째, low block에서의 퀄리티는 결국 2선에 배치된 선수들의 역량에 달려있다. 즉 전반전 10번에 위치한 맥알리스터에게 볼을 투입하거나 맥알리스터의 볼을 받아야 하는 선수들의 포지셔닝 퀄리티가 부족했다. 세 번째로 고메스, 콴사를 우측에 활용하며 라이트백을 활용한 공격 작업이 없다 보니 더욱 4-5-1 구조를 뚫을 방안 자체가 없었다. 네 번째, 그러나 아놀드 소보슬라이의 투입 직후 롱볼, 크로스의 퀄리티가 올라가며 다시 동점, 역전으로 이어질 수 있었다. 반복적으로 나오는 구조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